캡사이신 라면 먹방 바로지. 나 매콤대장 박병진 매운 거 앵간하고 다 먹었어요. 이제는 신라면 좀 뿌려 먹어야 되는 거 아닌가 해가지고 오늘 라면 두 개에다가 신라면 한 스푼 넣어가지고 한번 끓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한 숟갈 그냥 푹 떠가지고 푹 넣어야지. 막 남자가 막 어? 소심하게 막 어? 티스푼 이런 걸로 안돼 안돼. 그냥 갖다 치킨 스톡 육수 우려줘야지. 후레이키 넣어가 육수 우리주기, 라면 수프 가루 넣어가지고 빨리 끓게 만들어주기. 그 혹시 계란 절대 뭐 캡사이신 매울까봐 그런 거 아니에요. 계란 이거 한 손으로 까면 약간 좀 전문가 같아 보이는 느낌. 오케이, 맞나 이거. 자, 잠시만요. 오케이, 두 개 까놓음. 계란을 먼저 이렇게 풀어요. 계란국 싹. 이야. 여기다가 이제 슬슬 면 싹, 두 덩이 싹. 여기다 우리 시청자분들 캡사이신 그냥 갖다 우유유유유 우유유유유유유유유유유. 와, 거의 뭐 다 넣었다, 다 넣었어. 와, 아 잠깐만. <laughs> 아니 여기 왜 이리 빨개지는데? 아우 야, 살짝 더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여기다가 이제 파 딱 넣어줘. 와, 비주얼 폭력적이야, 폭력적. 여기다가 간마늘. 와, 또 우리 시청자분들도 김치 찬다, 김치. 단백질 없다, 이거 고등어, 고등어. 일단은 한번 싹싹. 우, 와. 라면은 자고로 이렇게 물없게 약간 짭짤하게 해가. 워워워워워워워, let's come down, let's go. 음, 더럽게 맛있는데? 역시 캡사이신 팍팍 넣은 라면, 캡사이신 팍팍 넣은 라면. 와, 잠시만요. 이 정도면은 솔직히 김치 필요 없다. 김치가 필요가 없다. 필요가 없어. 김치 없어도 그냥 김치 그 자체야. 와, 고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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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등.
생각보다 캡사이신 많이 넣은 것 같다 하면 오이고추를 흔들어주세요.
음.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거 뭐, 아니, 뭐 캡사이신 뭐 얼마 넣지도 않았는데 지금 뭔 말하는 거예요 지금? 아, 하나도 안 매운데요?
우리 그 뭐더라 맨날 먹던 영양제는 안 먹어도 되나요? 하나도 안 맵다고? 그럼 남자답게 국물 쭉 들이키자.
안 매워가지고 탄산 한 입 했습니다.
먹을 때마다 그라데이션으로 표정이 썩어가네 키키키키윽.
매콤하게 맛있는데요? 미쳤는데? 이 정도는 매워야 라면이지. 빨개 라면 좀 생각나는 느낌? 진짜 괜찮다 진짜. 잠시만요. 오늘 먹는 게 단백질이 조금 부족한 것 같네. 단백질 하나 시킬까? 황금 올리브 하나 딱 해가지고. 음. 아, 아, 솔직히 그렇게 생각보다 안 매운데요? 라면이 두 개라서 그런지 음, 생각보다 그렇게 안 매워요. 우리 시청자분들도 진짜 라면 끓여 드실 때 하나 끓이면 한 스푼, 두 개 끓이면 두 스푼. 그냥 무난하게 맛있는데 이거. 계란도 한 입 할까? 저 하나도 안 매워요. 이사 오지 말아주세요. 휴지에 땀이 하나 안 묻네.
계란이 더 매워서.
옷도 좀 약간 보송보송한데? 나 근데 약간 계란 알러지 생긴 듯. 계란 먹으니까 약간 머리가 띵한데요? 나 캡사이신 알러지인가? <laughs> 원래 평소 라면 먹을 때 막 땀 안 흘리거든요. 캡사이신 들어간 라면을 먹으니까 뭔가 좀 긴장되고 땀나고 약간 그런 느낌? 캡사이신 알러지인 것 같은데? 음, 생선 먹는데 땀이 안 나요. 근데 이 캡사이신 라면만 먹으면은 뭔가 땀이 나. 긴장되고. 그래도 나박병진 끓인 건 다 먹어야지. 아, 라죽 이런 거 진짜 좋다. 음, 음. 이 국물에다가 라죽 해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미쳤다. 근데 집에 밥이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제가 치킨 시켰어요.
자기, 밥 있는 거 비밀이야?
어? 눈치가 없어 사람이. 밥 없어요. 밥 다 먹었어. 밥 다 먹었어. 진짜 이 국물에 밥 말아 먹으면은 정신 못 차릴 것 같은데 밥 없어서 참도록 하겠습니다. 아, 딱지야, 너 이거 먹으면 승천한다. 이거 큰일 난다 이거. 와, 근데 진짜 당근에 팔까? 집에 캡사이신은 좀 위험한 것 같아. 이 정도까지 바란 건 아니었는데. 근데 캡사이신을 넣잖아요? 그러면은 확실히 라면이 좀 걸쭉하게 매운맛? 아, 근데 스트레스 싹 풀리는 느낌. 스트레스 해소라면, 스트레스 해소라면. 아... 탄수화물 많이 먹은 것 같아서 탄수화물 여기까지만 먹어요. 절대 매워서 안 먹은 거 아니에요. 근데 진짜 다이어트라면 다이어트라면 솔직히 말해가지고 내가 지금 섭취하는 칼로리보다 땀나서 소모하는 칼로리가 더 많은 것 같아. 와, 정량 먹방 소식남 박병진용사 오늘도 가스라이팅 성공. 오늘의 쿠키 영상 방올리비. 으아. 라면 두 개 먹어가지고 배부르거든요. 요 정도만 먹겠습니다. 진짜 거의 다 남긴다. 거의 다 남겨. 닭다리부터 한입 이거 띠리. 닭다리 원래 이거보다 좀 더 컸지 않나? 아. 큰 살, 큰 살, 큰 살. 이게 뭐야?
예예 진짜 찍어 드시지 마세요. 우캡 사, 이, 신.
뿌링클 뿌리듯 솔솔솔. 한 조각만, 한 조각만. 일단은 캡사이신을 이거 살짝만 찍어 먹으면 되잖아 이거. 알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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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 그냥 갖다 쫙 찍어요. 와, 이거 너무 많이 묻었는데 이거? 응? 이건 아닌데? 오케이, 오케이. 이 정도도 진짜 장난 아니. 띠리.
아, 그냥 먹지 말까요? 알겠어요. 우리 시청자분들이 그냥 먹지 말라 하니까 안 먹을게요.
그냥 우리를 가지고 노는구나.
음. 이거 먹습니다. 이거 먹어요. 에이, 진짜 먹어요. 속 좀 살짝 달래고. 진짜 신기한 게 저는 괜찮거든요. 근데 몸이 먼저 반응을 해서 땀이 나. 뭐지? 진짜 되게 기분이 이상해.
먹으란다고 진짜 먹눔. 우리는 장난이었는데 바보.
저 댓글 안 보이세요? 밑에 숨기면서 소스 다 털었나 보네요 라고 말하는 것 봐. 이상한 사람들 많아 여기. 여기 이상한 사람들 얼마나 많은데. 근데 맛있다.
근데 잘 모르겠으면 거 가루도 좀 남은 거 같은데 한 입 더. 그 옛말에 뿌린 대로 거둔다 모르나.
아, 다 먹었다. 깔끔하게 다 먹었는데요?
부먹 백 개 기억?
안돼! 나 오래오래 하고 싶어. 음. 캡사이신 찍어 먹는 거 무서워요.
부먹 이백 개 기억?
음.
부먹 삼백 개 기억?
어, 잠깐만. 슬슬 솔깃 할락하는데. <laughs> 근데 잠시만요. 부먹이 어느 정도 기준인지는 알아야죠. 나도 이제 부먹이 어느 정도 기준인지는 알아야지. 한 조각 이렇게 딱 떼가지고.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아니, 왜 털 다녀? 개수가 부족해서. <laughs> 이 정도면 삼백? 아, 그럼 뭐 보내주고, 어, 보내주고 저는 이제 뭐 차분하게 그냥 치킨 먹방 즐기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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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치킨 버린 값이요.
장난이. 제가 위장으로 버리겠습니다. 아깝긴 아까워. 윙봉에 진짜 맛있는 부위거든. 그냥 한 입으로. 잠시 후에 먹도록 할게요. 방금 올리브는 닭가슴살 맛있어. 아, 근데 캡사이신 진짜 생각보다 정신 못 차려요. 우리 시청자분들 진짜 한 입씩 한번 드셔봐 주셨으면 좋겠어. 생각보다 안 매운데 또 생각보다 매운 되게 신기한 가루.
우리 시청자분들 닭가슴살 때문에 기다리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입 한번 헹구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게 또 튀김 부분이라서 사이사이에 많이 들었어.
선입금.
오케이, 맛 서비스다. 소스 번지, 소스 번지. 이게 뿌링클인데 이거? 일단 생각보다 좀 뻑뻑해요. 뻑뻑한 맛이 좀 있어. 입술 따가워. 오늘 먹은 캡사이신 라면, 생각보다 캡사이신 뭐 한 스푼, 두 스푼, 아우 왜 막 라면 맛 그냥 조금 매콤해지는 첨가 수준. 우리 시청자분들 먹어. 바이바이.